조선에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한미 정상회담과 우리 대통령이 미국의 그 현지에 인수한 그 사업장을 방문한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큰 이벤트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가 이벤트는 주가에 굉장히 많이 반영이 되죠.
내가 한번 K조선업 주식에 도전한다라고 하면 지금 들어가서 트럼프 전에 나오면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봐야 돼요?
투자자들 분들한테 트럼프 대통령의 그 임기는 한 중장기 정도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제가 보는 선에서 단기는 1년을 넘지 않으시는 것 <laughs> 같습니다.
아, 네네.
여러분이 근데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 섹터가 지금 시장 전체 주도 섹터잖아요. 그래서 주도 섹터에 대해서 내가 포지션이 없는 게 너무 스트레스다 하면 무조건 대장주를 사십시오. <laughs> 저희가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는 실적입니다. 저희 실적이 배신을 하지 않을 기간이 앞으로 2년이 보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언제든 기회는 올 거기 때문에 그 가치 대비해서 또 이렇게 조정을 많이 받았지 싶을 때 들어갈 수 있는 일은 저희는 충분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회는 또 있을 것이다. 그리고 당장 있을 이벤트에 집중할 필요도 있다라는 말씀.
네네.
그 잔고가 실제 근데 이익으로 잡히는 기간은 얼마나 돼요?
지금 한 3년 정도, 지금 수주하면은 저희가 아마 28년 하반기 인도 아니면 29년 상반기 인도일 텐데 실제 건조 기간 1년이니까 28년 연말에 인도할 거면 28년 초 실적부터 잡힐 거거든요.
3년이요? 조선업을 끝까지 파고 있는 이 조선의 국모 엄경아 신영증권 리서치센터 연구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 앞서서는 우리 K조선업이 슈퍼사이클, 그러니까 어느 의미의 슈퍼사이클인지까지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그 조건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고요. 좀 더 실무적인 얘기로 좀 좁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런 실적 개선, 마스가 훈풍, 그리고 새 정부의 비호까지 받고 있는 이 조선업, 여기에 우리도 함께 올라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좀 노하우를 좀 구체적으로 듣고 싶습니다. 슈퍼사이클이라는 평가, 이 슈퍼사이클이라는 이 표현은 괜찮아요?
네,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다.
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 사이클에 올라타기 위해서는 이제 할 수 있는 게 저희 같은 이제 투자자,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제 주식을 사는 거일 텐데요.
네.
예, 언제 사느냐가 중요하고 언제 파느냐가 <laughs> 중요한 거잖아요. 중국이 진짜 뭐 미국의 견제에도 불구하고 굉장한 가격 경쟁력을 발휘하거나 그러면 거기서 계산기 두드려서 중국으로 갈 수도 있는 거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그래도 한국 조선업이 여러 뭐 기술이라든지 뭐 여러 조건이 좋다라고 했을 때 요거는 트럼프 기간까지는 계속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정말 무식하게 한번 K조선업 주식에 도전한다라고 하면 지금 들어가서 트럼프 전에 나오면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봐야 돼요?
그 투자자들 분들한테 트럼프 대통령의 그 임기는 한 중기 정도, 중장기 정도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일반적으로 제가 보는 선에서 단기는 1년을 넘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올해 업황이 어땠는가, 올해 업황이 상반기 대비 하반기 대비 변수가 있는가, 뭐 이런 거를 좀 지켜보시면서 해야 된다라고 하면, 제가 연초에는 그런 얘기 들었거든요. 조선주 투자해야 되나요? 그러면은 안 갖고 있으면 속 터질 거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지금은 그거 대비해서 지금 거의 다 2배 이상 주가가 오른 상황입니다.
연초에는. 네.
그러면 여러분이 근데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 섹터가 지금 시장 전체 주도 섹터잖아요. 그래서 주도 섹터에 대해서 내가 포지션이 없는 게 너무 스트레스다 하면 무조건 대장주를 사십시오. <laughs> 네.
그 3대 대장주.
3대 대장주 중에 그냥 한 개만 <laughs> 사십시오.
한 개, 그 50만 원짜리 있던데, 그걸로.
제일 큰 거. 네, 제일 큰 걸로 하시는 게 가장 편하실 것 같아요.
그거는 한 2배 올랐더라고요. 그죠? 52주.
예, 뭐 연초 대비해서는 대체적으로 다 2배 정도 된 것 같습니다.
1년 전 대비. 그렇군요. 그런데 지금 약간 국제 경제가 불확실해서 그런지 수주 건수는 좀 줄었던데 그거는 혹시 나쁜 징조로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건가요?
네네. 이 수주가 왜 줄었는지를 좀 보시는 건 당연히 중요하고요.
네.
수주 산업이니까 수주 관련 뉴스는 무조건 확인하셔야 됩니다. 근데 작년이 좀 심했어요. 저희가 발주가 많이 나왔거든요. 글로벌 capa가 4천만 톤 정도 되는데 작년에 7,300만 톤 정도 발주가 나왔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역대 세 번째로 많은 정도 수준이었고, 1년에 만들어내서 뽑아내는 것보다 들어오는 게 더 많았으니까 저희의 창고가 굉장히 뚱뚱해져 있는 상태가 되겠죠.
세 번째.
그래서 선주들은 기본적으로 하나의 자산을 투자를 해서 30년을 쓸 예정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해운 시장에 있어서 들어갈 배를 투자를 한다는 건 굉장히 장기적인 관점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작년은 빨리 발주를 해야 되는 컨디션이었어요. 왜냐하면 배값이 좀 빠르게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늦게 발주하면 내가 저 친구보다 비싸게 사야 되네 라고 하는 게 발동을 하면 저희가 발주가 그 시기에는 쏠릴 수 있습니다.
더 비싸게 사야 돼.
근데 그 배들은 분명히 다 나중에 인도가 될 예정이잖아요. 근데 지금은 배값이 작년 10월 이후로 쉬고 있는 상황입니다. 크게 폭락하는 상황은 아니지만 저희가 재료 가격이 제품 가격을 역행한 지가 지금 만 4년 정도 된 상태이기 때문에 조선업체 입장에서도 배값을 공격적으로 올릴 만한 유인이 별로 없어요. 저희 되게 수주한 걸로 많이 벌고 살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서로 서로 관망세를 굉장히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그러면 친환경 선박으로 지금까지 전환하려고 발주했던 그 흐름이 끊겼냐?
이미 배가 좀 부르다. 네.
그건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다시 시장에 드러나는 시기가 분명히 있을 것이고,
친환경으로 전환된 건 아까 2%에 불과하다 말씀하셨습니다.
밖에 안 됐으니까 나머지 이제 98% 전환 저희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게 다시 재가동이 되는 시점은 분명히 나타나게 될 것이고요. 저희는 그 시점이 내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 아까 투자자들 기준으로 단기에 해당하면 이제 1, 2년이라고 했을 때 1년 정도일 때 그럼 지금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네요.
근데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 중에서 그러니까 조선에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한미 정상회담과 우리 대통령이 미국의 그 현지에 인수한 그 사업장을 방문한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큰 이벤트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가 이벤트는 주가에 굉장히 많이 반영이 되죠. 이 부분을 좋은 기회로 <laughs> 삼으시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기다리셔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심지어 그 조선업의 특성상 굉장히 오랫동안 또 이슈가 지속되기 때문에 사이클이 지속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감안하면 좀 단기적인 뉴스에도 집중하고 너무 속이 상하는 경우도 가끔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단기적인 뉴스가 보통 뉴스가 아니긴 하잖아요. <laughs> 저희가 다시 없을 뉴스일 수도 있을 만한 상황인데 이제 이 부분이 만약에 주가에 선반영이 분명히 저희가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너무 많이 반영됐다 싶으면 한번 끊고 가는 것도 <laughs> 나쁘지 않다 라는 얘기입니다.
아하. 그 다음에 또 길게 보는 또 기회 또 들어가도 되니까.
그러면 또 기회가 있을 거니까. 왜냐하면 저희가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는 실적입니다. 저희 실적이 배신을 하지 않을 기간이 앞으로 2년이 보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언제든 기회는 올 거기 때문에 그 가치 대비해서 또 이렇게 조정을 많이 받았지 싶을 때 들어갈 수 있는 일은 저희는 충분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회는 또 있을 것이다. 그리고 당장 있을 이벤트에 집중할 필요도 있다라는 말씀.
네네.
그 잔고가 실제 근데 이익으로 잡히는 기간은 얼마나 돼요?
지금 한 3년 정도인 것 같아요.
3년, 딱 그게 3년이에요?
지금 수주하면은 저희가 아마 28년 하반기 인도 아니면 29년 상반기 인도일 텐데 실제 건조 기간 1년이니까 28년 연말에 인도할 거면 28년 초 실적부터 잡힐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25년인데 지금 현재 시점이 28년 상반기나 아니면 28년 하반기 정도에 이제 숫자로 꽂히는 그 매출에 들어가는 상태가 되겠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서서 잠깐 얘기했지만 미국 군함 같은 것도 수리하고 운용하는 거 벌써 지금 하고 있는데 조금 환경이 더 진전이 돼서 아예 우리 한반도 근처에다가 그런 기지를 만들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것도 얘기 많이 되나요?
실제로 뭐 군산 야드 얘기도 나오고 지금 이제 메이저 업체가 아닌 중형 사이즈에 있는 조선 업체를 아예 그 MRO 전초 기지로 삼아서 이제 그걸 전용으로 좀 굴릴 수도 있지 않느냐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도 미국이 너무 급해서 아마 굉장히 시도를 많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국에 있는 전 조선 업체들이요, 지금 다 인도 지연, 정비 지연 상태인데 여러분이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항공모함 중에 9년씩 지연되고 있는 그 항공모함도 있고요. 그러면 작전에 적시에 투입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는 상태잖아요.
오. 그럼요.
그래서 시급성으로 따지면 미국은 지금 상선보다 군함이 훨씬 더 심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우리 안에서 해결하려고 하니까 안 될 것 같으니 바깥에 동맹국의 손을 빌려서라도 저쪽에서 빠르게 나오는 그 속도를 조금 취하자라는 체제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9년? 근데 우리는 또 기대했던 것보다 더 빨리 수리해서 준다면서요. 자, 여기 있어 이러면서.
네, 항상 그래서 저희는 그거를 저희가 그 얼리 딜리버리에 해당하는 보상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거의 항상 취득을 하는 편이죠.
항상 한국 조선업이랑 일하면 저런 이점이 있어라고 약간 조선업계에서는 이제 평이 자자한 이런 수준이다.
그렇겠죠. 네.
그렇군요. 근데 그게 아까 잠깐 말씀하셨지만 대장주 말고 작은 중소업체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사실 그 큰 세 개만 되게 지면에서 많이 보고 그러는데 작은 조선업체들도 우리나라의 그 생태계가 그래도 괜찮은가 봐요.
우리나라의 배들은 그러니까 군함도 그렇게 시작을 했지만 우리가 한국 전쟁이 끝난 이후에 해외에서 퇴역한 군함을 갖다가 쓰다가 여기 안에 들어가는 부품을 하나하나 국산화해서 지금 거의 완벽한 한국산 기술로 만드는 군함을 만들 수 있듯이 상선도 예전에 많은 거를 수입해서 쓰다가 다 하나하나 국산화 시켜가지고 이제 전문적으로 뭐 엔진 하는 회사, 뭐 보냉지 하는 회사 이렇게 생겨가지고 지금은 한국 배들은 거의 뜯으면 그냥 국산화가 이루어진 상태라고 보셔야 될 것 같거든요.
뜯어보고.
그러니까 생태계가 저희는 꽤 잘 갖춰져 있는 상황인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급해서 미국이 얼마나 급하겠습니까? 사실 지금 미국이 하는 거 보면 거의 준 전시 상태 대비하는 것처럼 많은 걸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군함 수리 운영 뭐 이런 것도 아, 우리 여기서 하기 너무 힘드니까 일단 거기다가 만들고 일단 진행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 경우에 그러면은 수혜가 또 상당할 것 같은데 중소형 약간 조선업, 조선소 같은데 조선업 하는 곳 좀 우리가 살펴볼 수 있나요?
그렇게 쉽죠. 근데 시장에서는 중소형에 좀 많이 포커스를 맞추시는 것 같은데요. 국내에 있는 대형 조선업체의 특수선 사업부가 지금 뭐 100% 넘게 가동률로 돌아가고 있지 않습니다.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의 특수선 사업부의 매출이 1년에 뭐 많아봤자 5조, 안 되면 막 3조도 안 되는 정도 수준이고 전문적으로 그 사업장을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저희가 HD현대중공업의 울산에 있는 10개의 도크 중에 6번, 7번 도크 그리고 옆에 있는 심리프트까지 해서 3개의 설비를 특수선을 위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거제도에 있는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드라이 dock 2개 그리고 floating dock 3개가 있는데, 이 floating dock 3개 중에서 이제 일부 공기에 따라서 특수선을 쓰기도 하고 아니면 뭐 해양 플랜트를 만들기도 하고 그러고 있고, 올해 연초에 저희가 floating dock 1개 더 도입하고 크레인 추가로 도입하겠다고 투자 발표를 진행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사업장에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아직까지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요즘에 오히려 중소형 업체들이 훨씬 더 크게 반응을 하는 편이긴 한데, 저희가 봤을 때 대형 업체들이 직접적인 그 수치적 혜택이나 아니면은 수주에 대한 부분을 훨씬 빨리 진행을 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게 흘러 넘치면 하단까지 가는 거지, 이 위에도 차지 않았는데 밑에가 먼저 갖게 될 가능성은 조금 제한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가능성은 있지만 순서에 차이가 있고.
그렇죠. 기업 그 기술과 보안의 차이가 현저하기 때문에 아마 그쪽이 더 먼저 수혜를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기대되는 또 이슈가 뭐냐면 북극 항로 얘기거든요. 지금 우리는 이제 기후 위기 굉장히 우울한 이슈고 생존을 위협한 이슈긴 한데 그게 또 돈 버는 이슈와 관련해서는 또 얘기가 달라지더라고요. 굉장히 운송이 40%가 또 빨라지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북극 항로가 뚫리면 거기는 이제 지나가려면 쇄빙선 혹은 뭐 또 좀 어느 정도 기술력이 또 확보된 배가 또 추가로 필요해야 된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얘기도 있던데 이 부분은 어떻게 봐야 돼요?
일단 우리나라는 극지형의 그 쇄빙 뭐 유조선이나 뭐 쇄빙 LNG선 같은 거를 실제로 만들어 봤고요. 뭐 삼성중공업 같은 데는 거의 없을 겁니다.
안 만들어 본 거 있어요? 우리나라?
예.
그렇군요. 네.
잡선?
잡선.
<laughs> 그래서 그 우리나라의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과거에 러시아 사할린 프로젝트 같은 것도 진행을 했었기 때문에 예, 뭐 빙하 뚫고 가는 배 만들려고 하면 특히나 대형 배 굉장히 잘 만들고요.
네. 아, 그렇네요.
얼마 전에 이제 글로벌 2위 컨테이너 업체인 덴마크의 머스크가 이제 그 실적 발표를 하면서 거기에 어떤 문구가 있었냐면 앞으로 이 지정학적 리스크나 뭐 이러한 기후 변화에 따른 운송 루트의 큰 틀의 변화가 항시적인 변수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아하.
그래서 운송의 복잡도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예전에는 메인 노선이 있고 이 메인 노선을 빠르게 오가는 게 굉장히 중요했는데, 메인 노선을 빠르게 오가면 큰 배로 많은 걸 한꺼번에 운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운송의 복잡도가 높아져서 돌아가고 따로 가고 막 이래야 되면 저희가 오히려 그 경제성을 갖는 정도의 수준의 물량을 싣고 재빠르게 갈 수 있을 만한 그 루트를 찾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해지거든요.
여기서 전쟁에 돌아가자 이렇게.
그래서 그러한 부분 때문에 궁극적으로 이 북극항로 개발을 저희는 해야 된다라고는 생각은 하는데, 이 또한 이제 조선에서 뭐 요쪽 영역이 사이즈가 크고 작고인 것처럼 이것도 지속 가능하게 조선 업체들에게 돈이 되는 물량이 나와줄 수 있느냐 없느냐는 또 다른 문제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거를 개발을 하겠다고 저희가 많은 에너지를 쏟아붓는 것만큼 시장이 sizable하게 나올 것인가, 그거는 다른 문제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그 스터디가 굉장히 필요하고, 저희가 과거에도 항상 안 해봤던 시장에 이렇게 뛰어들 때 굉장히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뭔가 큰 손해를 봐본다거나, 근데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유지해온 이 역량을 만약에 중간에 변수가 생겼을 때 조선 업체들이 다 뒤집어 쓰지 않는 정도의 그런 옵션을 잘 부과할 수 있을 것인가, 계약 상대방과 이 부분에 대한 협의가 원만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구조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저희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당장 돈이 되냐 안 될지에 대해서는 판단하기엔 조금 시기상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냥 변수로서 머리에는 넣어두는 정도.
네네.
기업들은 나름대로 또 열심히 재고 있겠네요.
네, 역량을 조선 업체들은 사실 잘 갖추고 있어서 시장에 대한 전망, 예상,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내가 여기에 힘을 얼마까지 실을까, 뭐 이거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시장이 발생만 하면 대응은 바로 되는군요.
네네.
능력상.
네.
오, 알겠습니다. 우리 조선업 굉장한데? <laughs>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근데 요즘에 또 인기가 많은 게 또 K 국뽕 차오른다 하는 것 중에 이제 방산 있잖아요. 방산, 조선 뭐 이렇게 또 뷰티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막 얘기가 되고 있는데 국무님이 보시기에는 방산이랑 조선이랑 둘 중에 하나만 고른다면 뭘 해야 돼요? 라고 누가 혹시 질문 받으신 적 없어요?
저는 조선으로 갈 것 같고요.
둘 다 길어 보이거든요. 방산 역시.
둘 다 긴데 우리나라의 방산이 이렇게 긴 사이클을 타게 되기 이전에 우리도 방산을 원래 다 내수로만 했었습니다.
네.
이게 수출 방산이 되면 그때부터 장사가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국방부에서 필요로 하는 정도의 그 뭐 자주포를 만든다거나 뭐 군함을 만든다거나 이거는 실제로 규모의 경제가 나오지 않아요. 아무리 이걸 2차 산업 양산으로 들어가고 이런다고 해도 그 처음에 들어갈 때 R&D 비용 들어가고 모델 개발하고 여기 기술 들어갔다가 이건 안 되나 보다 해서 또 다시 백했다가 또 이걸 반복을 해서 만들어 놓은 산물인데 이게 수출이 되면 왜 돈이 되느냐? 이미 비용은 들여서 만들어 놓은 모델을 양산 과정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규모 경제가 확 생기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특수선 사업부에 해당하는 조선의 영역, 그리고 지금까지 뭐 지상방산이 되었건 이제 공중방산이 되었건 이런 것들을 지금까지 기술 개발을 해서 내수로 잘 팔던 우리나라의 방산업체들 둘 다 기회를 잡은 상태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한국의 방산품들이 굉장히 가성비가 있다라는 게 시장에서 이제 많이 검증이 되고 있기 때문에요. 근데 그러니까 방산은 방산 사이클 하나인 거라고 봐야 되고 조선은 저희는 상선과 방산을 둘 다 가져가는 그런 이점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네네.
그래서 물론 그 전 세계적으로 항상 평화 시대가 <laughs> 있었던 적이 별로 없고 이 방위 산업에 대한 예산이 이제 꾸준하게 좀 길게 가져갈 거라는 부분은 있지만 저희는 양쪽 변수를 둘 다 들고 갈 수 있는 게 투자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피로도가 덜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대부분의 조선업체가 상선과 또 군함을 또 같이 또 two track으로 또 갖고 있고 또 그렇고.
네, 가지고 있고 또 다른 이제 그 큰 전방 산업 중에 하나가 에너지 산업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조선업체들이 조금 여러 가지를 맛보는 그런 느낌이 더 많이 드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어. 그렇네요. 마지막으로 그것도 여쭤보고 싶어요. 아까 말씀하셨던 것 가운데 조선업의 어떤 경쟁력은 인건비와 이제 재료비에서 이제 많이 발생을 하는 부분이 있다고 하셨는데 재료비 보면 철이잖아요.
네.
어떤 거 보면 막 70cm 되는 철도 있다고 하고 무시무시하던데 그 철의 대부분을 또 우리가 수입을 하지 않습니까?
아니요. 네.
아닌가요?
<laughs> 조금 수입합니다.
조금 수입해요. 그러면 좀 후판이라는 것만 수입하는 거예요?
후판도 우리나라에서 대부분 생산을 하고요. 조금 수입하는 수준이죠.
그래요? 그러면은 중국을 견제하는 미국 때문에 저희가 어떤 부품이라든지 재료 면에서 좀 조심하거나 리스크가 있는 부분은 없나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요? 그러면 그런 재료라든지 이런 것도 앞뒤로 다 탄탄하게 돼 있는 거네요?
조선을 잘하는 국가라고 되어 있는 한중일을 잘 생각해 보시면 다들 대표 철강사가 있습니다. 예.
포스코.
자체적으로 그리고 중국은 바오스틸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또 일본 제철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자체적으로 하고 모자라면 뭐 수입 좀 해서 쓰거나 아니면은 가성비가 있어 보이면 중국 것도 한 20, 30% 수입해서 쓰거나인데 뭐 관세가 더 씌워져서 중국 후판이 가성비가 이제 없어지고 뭐 이러면 그냥 한국 거 쓰면 되는 거고.
네. 그제서야. 그럼 더더욱 좋은 환경이 되는 거네요. 물론 경쟁자도 없는 상태인 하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 후판 가격 오른다 뭐 이럴 때마다 이게 조선주에 약간 뭐 안 좋은 언론 보도가 되거나 이러긴 하는데 후판은 조선업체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재료이긴 한데요.
네. 네. 맞습니다.
철강사에게 후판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제품은 아닙니다. 왜 철 가격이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있을까요? 철강사들에게 가장 중요한 전방산업은 건설 경기예요. 글로벌 건설 경기가 좋지 않잖아요. 저희가 철 봉형강 같은 거 많이 철근 같은 거 많이 팔려야 철로 만든 제품의 가격이 부족해서 가격이 오르는 상황이 되는데 지금은 가격을 지키기 위해서 생산을 줄이는 것까지 감내하겠다라고 철강사들이 얘기한다는 건 철강사들의 지금 현 시장 상황은 제품이 날개 돋친 듯이 팔려나가서 없는 상황은 아니라는 겁니다.
내려가는데. 네.
그래서 그거를 반영해서 근데도 불구하고 근데 조선은 많이 갖다 쓸 거니까 가격을 올리겠다라고 하면 뭐 그러는지라고 <laughs> 바라보고 있는데, 수급상으로 철로 만든 제품의 가격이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컨디션이 아닌 상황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조선업체들에게는 지금 재료 가격이 하향 안정화된 상황이 조금 길게 유지가 될 수 있는 컨디션이 마련되어 있는 상황이죠.
어휴, 그러면 지금까지 쭉 들어보면 조선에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은 생각도 들거든요. 그래도 우리가 또 너무 방만하면 안 되니까 그 리스크는 어떤 걸 살펴야 한다. 그리고 어떤 부분을 우리가 좀 뭐 이걸 기업이든지 아니면은 일종의 이거 지금 조선업은 거의 방위사업 수준인 분위기인데 정부한테는 어떤 부분을 좀 요구해야 될지 정리를 좀 해볼까요?
정부에게요?
네. 이 업체를 위해서, 이 업태를 위해서.
저희가 굉장히 오랜 기간 불황이었다가 다시 turnaround를 하는데, 제가 주식과 관련된 투자자분들 말고 가장 많이 만났던 집단은 금융 쪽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10년 동안 물린 게 있어서 도저히 조선업체들한테는 대출을 못 해주겠다라는 굉장히 <laughs> 강한 그런 모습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조선은 실제로 법상으로도 배는 부동산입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일시불로 사시는 경우는 잘 없어요. 그래서 선박금융이 굉장히 잘 발달이 되어 있어야 되고 금융적인 지원이 되게 탄탄해야 이 사업을 잘 키울 수 있는 그런 받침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처음에 또 엄청난 돈이 드니까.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 해야 될 건, 우리나라는 해운과 조선의 사이즈가 나라의 경제 사이즈 대비 굉장히 큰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선박금융이 굉장히 후진적인 그런 <laughs> 국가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그런 금융적인 지원 뭐 이런 것들을 좀 잘 해줬으면 좋겠다.
네.
제도적 뒷받침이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저의 개인적인 바람 중에 하나이고요.
제도적 마련. 네.
그리고 이제 어쨌든 인력이 중요한 산업이니까 인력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이제 외국인의 뭐 E7 비자를 정부에서 지금 발급을 조금 더 늘려준다거나 아니면은 그 산업에 가지고 있던 외국인 쿼터를 조금 늘려주는 부분에서 이제 많은 도움을 받아서 저희가 좀 일선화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제 고용 안정성이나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지킬 수 있는 부분, 이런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어떤 리스크를 좀 주의하고 어떤 지표를 좀 유의해서 보면 될까요?
주식을 투자하실 때 가장 큰 리스크는 높은 주가입니다. <laughs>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laughs>
지금이 슈퍼사이클인데 절대적인 수치 기준으로 2007년보다 낮지만 주가는 2007년보다 지금 더 높아요. 저희가 그만큼 시장에서 기대를 많이 갖고 있다라는 뜻이겠죠.
저기 그래프 보이는데 저게 한 52주? 뭐 이런 이 정도일 거예요. 어때요? 지금 굉장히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근데 저희가 이게 이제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갈 때의 가장 큰 변수가 뭐였냐면 실적이 발표되면 오 이랬어?
네.
라고 하면서 이제 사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실적이 발표돼서 보니까 이 정도 영업하는 회사면 안 비싸네라고 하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시장이 이 상단의 주가를 받아들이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가 되는데요. 그래도 이제 본인이 원하시는 나는 꼭 사이클에 꼭지에서 팔 거야 뭐 이런 <laughs> 게 아니시다라고 하면 생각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의 이벤트에서 어느 정도씩 정리를 하면서 나의 비중을 조금씩은 이제 덜어내가면서 하는 것도 저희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이 산업의 가장 키가 되는 지표를 항상 보십시오.
네.
수주 산업입니다. 그러면 수주랑 관련된 지표가 꺾이는 큰 사건이 있었는지 아니면 이건 꺾이는 게 아니라 더 부추길 것 같은지 이거 두 개를 확인하시는 게 저희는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이클 산업이라는 단어에 굉장히 매몰되어서 이번 사이클에서의 이 조선주 투자를 가장 많이 실패하신 분들 중에 하나가 20년 이상의 <laughs> 조선주 투자 경력을 갖고 있으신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옛날에 봤던 아픔이 너무 크시거든요. 아, 산이 높으니까 골이 깊더라라고 하는 거에 대한 그 기억이 너무 강해서 이제 작년에 다 파셨어요.
10배 올랐었는데 이랬다가. <gasps> 어떡해.
그분들 얼마나 속이 상하시겠어요.
<laughs> 그래요?
근데 그래서 지속 가능한 사이클이라는 얘기를 저희가 이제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내가 다 가슴이 아프네. 응.
저희가 이 코로나가 조선업에게는 굉장히 많은 걸 바꿔놨거든요. 운송업체들의 체력을 바꿔서. 그래서 옛날에는 조선업체의 고객사들의 재무구조가 항상 불안불안하니까 저희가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이제 불안한 마음이 컸지만 지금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조선업체들의 고객사가 전 세계에서 제일 부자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잖아요. 부자들은 돈을 잘 씁니다. <laughs> 예.
그리고 계속 쓴다.
그리고 좋은 거를 사서 쓰려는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시죠. 우리나라가 만드는 배는 좋은 거예요. 여러분. 명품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어허.
그렇기 때문에 이 사이클이 지속이 되는 부분이 크게 꺾이는지 안 꺾이는지, 꺾일 만한 큰 사건이 있었는지 요거에 대한 체크를 제일 면밀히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정말 머리에 쏙쏙 들어오네요. 그리고 다짐을 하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볼 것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또 그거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명품이고 현재 조건을 누리기 위해 아주 좋은 어떤 컨디션을 갖고 있긴 한데 이것의 대전제는 우리 기업들이 기술력을 계속 유지하고 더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 이거일 것 같은데요.
R&D 투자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죠?
R&D 투자도 열심히 하고 있고, 이제 우리나라의 그 사업장들이 가장 이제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조선소 자체에 대한 조성 시기가 중국보다 굉장히 옛날이기 때문에 사업장을 뜯어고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품으로 승부를 하는 거거든요.
아.
내가 사업장은 70년대에 조성이 돼서 되게 오래된 사업장이지만 갖고 나가는 제품만큼은 누구보다 최신 제품을 가지고 나간다라는 걸로 하는 건데, 이제 그래서 이 전통적인 사업장 내에서도 뭐 스마트 조선, 뭐 전환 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멋있네요.
그래서 저희 옛날만큼의 배를 만들기 위해서 옛날만큼의 인원을 다 필요로 하지는 않는 부분이 있는데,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밟아 나가는 이제 우리나라의 그 혁신의 이 시도가 좀 먹히고 있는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유, 굉장히 뭔가 대한민국민으로서 <laughs> 뿌듯하기도 하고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아, 어떻게 해야겠다 힌트도 얻을 수 있는 시간이었고, 그리고 좀 장기적인 안목에서 볼 수 있다. 그리고 전후방 산업의 어떤 연계성이라든지 유기성이 굉장히 큰 산업이다라는 것까지 들으니까 조선업만 제대로 공부해도 기본적인 한국 경제를 알 수 있을 것 같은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너무 볼 게 많죠. 네.
감사합니다.